칠월 구일 화제가 된 이슈 세 가지 빠르게 알아보죠. 야스! 첫 번째, 하이브 상장 후 부당이익 검찰 고발 방침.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이천억 원 부당이득 혐의로 검찰 고발될 전망입니다. 금융당국은 하이브 상장 전 사모펀드와 지분거래 계약을 맺고 주주들에게는 상장 계획이 없다고 속여 주식을 넘기도록 유도했다고 판단했습니다. 상장 이후 거액의 차익을 챙겼고 신고서에도 누락되어 금융위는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보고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. 두 번째, 택시기사들 울린 보험사기. 택시에 타부상당했다고 주장한 뒤 돈을 요구하는 보험사기, 울산에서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 피해 기사들은 미세한 흔들림에도 승객이 다쳤다며 현금을 요구당했다고 밝혔고 경찰은 남녀 용의자를 사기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유사 피해는 열 건 이상 보고돼 업계 전체가 들썩이고 있으며 개인 택시 기사들은 강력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에스알티 특실에 무슨 일이? 에스알티 특실 간식 상자에 그려진 거북선의 일장기가 등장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서경덕 교수는 이순신 장군의 상징인 거북선의 일장기를 그리는 건 큰 실수라고 지적했고 운영사 에스알은 전량 회수 및 폐기를 결정했습니다. 또한 제작사와의 계약 재검토와 내부 검수 강화 방침도 발표했습니다.